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먼저.
어, 어.
방에 갔다 올까요, 저?
아니, 안 빼죠.
안 빼고 있으니까 안 빼지지. 이렇게 해도 맨 밑에도 괜찮아요?
되죠, 되죠.
된다고요?
근데 맨 밑에 거 이렇게 뽑아도 돼요?
아, 된대.
네, 돼요, 네.
되는 것 같아.
돼요.
혈살 애교 보여주기.
너가 나한테?
그냥 형이지.
너가 나한테는 뽀송 사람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아잉!
상대방 옷 중에서 버렸으면 좋겠는 옷은 얘 그 큰 가디건 같은 거 있거든요. 검은 색깔. 그거는 좀 자기가 아이돌인 줄 아는 것 같아서.
가라사대. 이게 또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? 가장 생각나는 사람에게 영상 편지. 아버지요.
어.
아버지 많이 빨았다.
아니 어떻게 형은 아니 아버지 자꾸.
아니 그게 아니라. 아, 덥다 씨.
예, 김민호 코치님 이번에 기아랑 시합할 때 뵙겠습니다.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.
소원 한 개 들어주기. 얘가 제 소원 들어주는 거죠?
뭐 저는 아니 뭐예요?
섹시 댄스 한번 보고 싶어요.
지금?
네, 지금 여기서.
지금?
섹시 댄스 그냥 춤추면 안 돼요?
아, 그것까지는 좀.
하늘을 나를 보는데
아, 제가
상대방이 가장 잘생겨 보일 때는? 그러니까 없다고요.
그러니까 못 고르겠는 거.
어?
없는 거 같아.
밥 먹을 때 되게 잘생겼어.
뭐.
아까 그 있잖아. 이거 찍었잖아요. 쳐서 딱 각도 와, 밥 먹을 때 모습 진짜 잘생겼어.
아,
아,
팬들에게 가장 하고 싶은 말. 제가 이제 작년에 6년 만에 처음으로 1군 데뷔를 했는데 이제 어렵게 1군에서 던진 만큼은 좀 쉽게 쉽게 1군에서 얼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할게요.
오케이, 끝났다.
어, 어, 어.
<laughs> 아, 진짜. 이거 끝까지 뽑는 나옴. 뭘? <laughs>
여동생에게 절대 소개시켜줄 수 없는 사람은?
쳐다봐. 나 아니잖아. 나 아니잖아. 아, 그냥 해. 솔직하게 나 아니잖아. 아, 진짜로 솔직하게 나 아니잖아.
너 이거 아무 안 했어. 범수 형이요.
오.
네가 싫어해서 그런 거야.
아니요, 무서워요. 아, 손 땀나. 오? 됐습니다.
우와!
아싸! 아유, 아쉽네요. 아, 손 약해서요. 아, 아직 한 발 남았다. 아, 죄송합니다.
성훈이가 좀 앞이랑 뒤가 많이 다른 것 같아서 좀 앞으로 좀 한결같은 행동을 했으면 좋겠어.
항상 저를 너무 잘 챙겨주시고요. 그 친동생처럼 너무 잘해주셔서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이십니다.
그러니까 이게 앞이랑 뒤가 다르다고 한 말이 제가 이런 거야.
안녕.